폴라로이드 찍자! 예쁘게. 하나, 둘, 셋. 결과물은 몰라.
언니.
어떻게 찍어드릴까요? 전신 아니면 상체?
아, 키가 커 보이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코가 높아 보이게 찍어주시고요. 눈이 좀 더 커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좀 습. 도도도도.
오, 뭐야?
김치. 잘 찍, 찍고 있는 거 맞겠지?
잘 나온 거 맞아요?
뭐, 뭐, 모르겠어.
확인해 주세요.
아니, 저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어? 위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미안. 김치.
잘 나왔어요?
잘 나왔을 거야.
Thank you.
어, 안녕하세요. 난 이거 토끼귀.
토끼귀요?
응.
어.
나올 수 있을까?
김치.
와.
와우. 김치.
솜이랑 솜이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예쁘게 찍어주셔야 돼요.
김치. 웃어요.
무슨 건데?
응?
무슨 건데? 제가 언니 찍어줄게요. 잠깐만요.
아이템 왜 이렇게 많아?
목숨 걸어.
어머.
어떻게 찍어줄까요?
어, 그냥.
전신? 얼굴?
아니야, 이게 상, 상체.
상상?
상체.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잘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붙여놓고.
둘, 셋!
Do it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저희 다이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좋아요, 공유하기, 구독하기,
댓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폴라로이드를 선물로 드립니다.
네, 다이아 신곡 Woo Woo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둘, 셋!
Do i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안녕!